안녕하세요, 방구석TV입니다. 한때 신혼여행의 메카로 알려진 하와이. 하지만 11시간이라는 부담스러운 비행시간으로 인해 다음을 기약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길게는 4시간, 짧게는 2시간 거리에 위치해 부담없이 갈 수 있는 동양의 하와이를 소개하려 합니다. 어떤 곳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첫 번째, 하이난. 중국 최남단에 위치한 하이난은 인천에서 출발해 약 4시간 정도의 비행시간으로 도착할 수 있는 곳인데요. 이미 예전부터 동양의 하와이라 불리며 전 세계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는 베트남 다낭과도 가까워 중국이지만 동남아와 비슷한 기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곳의 연중 평균 온도는 약 20도이고 연중 300일 이상의 날씨가 맑아 여름이든 겨울이든 언제나 변함없이 여행객들을 맞이하는데요. 하이난은 2018년 5월 1일부로 여행객 비자 면제를 실시해 무비자로 입국이 가능할 것이라 생각하는 분들이 있지만 완전 무비자가 아닌 면비자라는 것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자유여행으로 떠나시는 분들께서는 여행사 혹은 비자 발급센터를 통해 비자 면제 증명서를 발급받아 출국 시 공항에 제출을 하거나 이를 준비하지 못한 상황에 하이난으로 떠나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면 하이난에 도착 후 도착 비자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물가의 경우 저렴한 편이다와 생각외로 비싸다로 나뉘어 의견이 분분한데요. 10만원 내외로 넓고 큰 호텔을 즐길 수 있다는 곳에선 가성비가 아주 좋고, 관광지 입장료의 경우 1인당 2에서 3만원 정도의 비싼 편에 속하고, 개인적으론 내가 어떤 여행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습니다. 하이난은 표준어와 광둥어, 그리고 하이난 방어를 주로 사용해 중국어를 구사하지 못하는 분들께선 영어로 대화가 원활하게 되지 않으니 필히 번역 어플을 다운받아 가는 걸 추천합니다. 특히 관광 활성화를 위해 만 18세 이상의 외국인과 자국인 모두에게 면세 혜택을 2020년까지 진행한다 하니 이번 여행 리스트에 한번 넣어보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오키나와. 에메랄드빛 바다가 둘러싼 일본 최남단에 위치한 오키나와현. 인천에서 약 2시간 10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 단기 여행에 아주 적합한데요. 휴양뿐만이 아닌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아 한국인이 많이 찾는 도시 6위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오키나와는 우리나라와 기후의 흐름이 비슷해 장마 기간이 있는데요. 기간은 5월 초에서 6월 초 사이로 이때만큼은 피하는 것이 좋고, 1년 중 가장 여행하기 좋은 시기는 비가 가장 적게 내리고 날도 선선한 10월 초에서 12월 중순이 여행하기 좋습니다. 일본이야 비자 없이 90일간 방문이 가능하니 입국 시 미리 출입국 카드를 작성해두세요. 전체적인 평은 한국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스타벅스 아메리카노의 경우 한국은 4,100원, 오키나와는 340엔. 편의점 기준 캔맥주의 경우 한국은 1,600원, 오키나와는 250엔으로 품목마다 차이는 좀 있지만 우리나라 물가와 좀 비슷합니다. 오키나와의 경우 표준 일본어를 구사하지만 1972년 5월 15일까지 미국에 의해 통치가 이루어진 역사가 있어 그 영향으로 인해 연세가 있는 분들 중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또한 호텔의 경우 한국말을 유창하게 하는 직원들이 상주해 있는 곳도 있어 케바케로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동양의 하와이라 불리는 하이난과 오키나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